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에델바이스 노래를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리코더 아랫성부를 배워서 윗성부와 화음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2부 합창이나 리코더 윗성부, 아랫성부가 있는 곡들을 연주할 때 아랫성부는 멜로디가 아니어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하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아랫성부를 잘 낼 수 있게 되면 멋진 화음이 만들어진답니다. 지난 시간을 떠올리며 에델바이스를 노래로 불러봅시다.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아침 이슬에 젖어 귀여운 미소는 나를 반기어주네. 눈처럼 빛나는 숨결을 우리들의 자랑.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마음속의 꽃이여. 이번엔 함께 리코더 윗성부를 불러봅시다. 준비됐나요? 시작!
오늘은 아랫성부를 공부해 볼 텐데 아랫성부 콩나물 머리에 적힌 계이름을 따라 부르면서 낮은 성부 가락을 익혀봅시다. 한 줄씩 따라해 주세요. 도, 레, 미, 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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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미, 파, 파, 미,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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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파, 파, 솔, 솔, 라, 시. 라, 시, 시, 라, 솔, 미, 파, 파, 미. 한 번씩 따라 불러봐도 아랫성부는 도무지 익숙하지가 않지요. 우리 이제 4학년이니까 악보를 꼼꼼히 살펴보며 악보만으로도 리코더를 불 수 있게 연습해 봅시다. 이렇게 콩나물 머리가 하얀색이면서 점이 붙어있는 이 음표 이름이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나나요? 맞아요. 점 2분 음표입니다. 점 2분 음표는 2분 음표는 두 박이죠. 여기에다가 두 박의 절반인 한 박을 더해서 총 세 박을 내는 음표예요.
이번엔 점이 찍혀져 있지 않은 이 콩나물 머리가 비어있는 이 음표 이름은 무엇이죠? 맞아요. 아까 이야기했죠? 이분음표입니다. 이분음표는 두 박만큼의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익숙하게 많이 보던 이 콩나물 머리가 까만 이 음표는 무엇일까요? 이 음표 이름은 사분음표입니다. 사분음표는 한 박을 나타냅니다. 그럼 낮은 성부 계이름을 읽어볼 거예요. 맨 첫 번째 도인데 도가 세 박이죠? 이럴 때는 도, 오, 오 이렇게 읽어볼 거예요. 자, 레도 점 이분음표네요. 얘도 레, 에, 에. 얘도 미인데 점 이분음표니까 미, 이, 이. 얘도 파, 아, 아. 자, 그러면 음을 얹어서 읽어보면 도, 레, 미, 파. 그 다음에 도 두 박이에요. 도, 오, 도, 도, 레, 미. 다 한 박씩이죠. 레, 미, 파, 솔. 이렇게 첫 번째 줄이 완성되었어요. 두 번째 줄로 가볼까요? 두 번째 줄. 도, 오, 오, 레, 에, 미, 파, 솔, 미, 파, 파, 미, 둘, 셋, 미, 둘, 셋. 이렇게 두 번째 줄도 완성되었어요. 자, 세 번째 줄, 파 한 박입니다. 파 하고 반박만큼 쉬고 반박 쉬니까는 반박만큼 연주해줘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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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렇게 됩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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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오, 레, 미, 둘, 셋, 파, 둘, 셋, 파, 둘, 셋, 솔, 솔, 라, 시 하나씩 올라가고 도, 시, 둘, 셋, 시, 둘, 셋, 라, 둘, 셋, 솔, 미, 파, 둘, 파, 미, 둘, 셋, 미, 둘, 셋. 자, 이번엔 선생님 설명 없이 여러분이 박자에 맞게 한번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도, 레, 미, 파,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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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미, 파, 파, 미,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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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파, 파, 솔, 솔, 라, 시, 도, 시, 시, 파, 솔, 미, 파, 파, 미, 미. 어때요? 조금 익숙해졌나요? 자, 낮은 성부에 예전에 배웠던 임시표가 나옵니다. 아까 선생님이 읽을 때부터 눈치챘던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는 파샵하고 시플랫이 모두 나옵니다. 자, 기억을 되짚어 봅시다. 우리 분명히 앞에 있는 조표에는 아무 표시도 없으니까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 불어주면 되는데, 그렇게 가다가 여기에 샵 임시표가 붙었어요. 임시표가 붙었으니까 이때만 파에다가 샵을 붙여서 운지를 해주고, 여기 있는 파도 그냥 원래 부르던 파로 부르다가 샵이 나왔으니까 이 음만 파샵 음으로 내줍니다. 시도 이 시는 그냥 우리가 아는 시인데 플랫이 붙었으니까 반음 내려서 C 플랫 운지를 해주어야 해요. 아, 낮은 성부 가락 익히기도 어려운데 임시표라니. 자, 파와 파샵 운지입니다. 파와 파샵은 바로크식하고 독일식 운지가 달라요. 내 리코더가 어떤 리코더인지 확인을 하고 파를 만들어서 5번 불어봅시다. 자, 리코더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 파 5번 시작. 이번에는 파 샵을 5번 불어봅시다. 준비, 시작. 이번에는 미, 파, 파샵, 솔 이렇게 반음씩 올라가서 불어볼 건데 3번씩 불어볼 거예요. 어떻게 부냐면 이렇게 불어볼게요. 준비, 시작.
반대로 솔부터 미까지 반음씩 내려와 볼게요. 준비, 시작! 자, 이 운지법을 잘 기억해 놓고 이번에는 C와 C 플랫입니다. C와 C 플랫은 바로크식하고 독일식이 똑같아요. 자, C를 5번 불어봅시다. 준비, 시작! C 플랫을 5번 불어봅시다. 시작! 자, 아까처럼 라, C 플랫, C, 도 이렇게 반음씩 올라가면서 3번씩 불어볼게요. 시작! 반대로 도에서부터 라까지 반음씩 내려와 봅시다. 시작! 자, 그럼 낮은 성부를 불러볼 준비가 되었나요? 아까 계이름으로 읽었던 것을 잘 생각하면서 연습해 볼 텐데 선생님이 바로크식 리코더로 시범을 보일 거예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 독일식 리코더 친구들이라도 지금 노는 것이 아니라 악보를 보고 잘 불러보세요. 이번에는 점원식 독일식 리코더로 부를 테니까 여러분 한 번 더 불러봅시다. 바로크식 리코더 친구들도 자기의 운지법에 맞게 불러보세요.
자, 이제 낮은 성부 연습이 충분히 된 것 같아요. 함께 리코더로 연주하면서 화음을 느껴봅시다. 선생님이 높은 성부를 부를 테니 여러분이 낮은 성부를 부르면서 화음을 느껴보세요. 화음이 잘 느껴졌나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윗성부를 부르고 선생님이 낮은 성부를 불러볼게요.
오늘은 익숙하지 않은 낮은 성부 리코더도 불러보고 파샵과 C플랫도 복습해본 알찬 시간이었네요. 수업이 모두 끝나면 교과서 53쪽의 3번 에델바이스 윗성부를 아주 빠르게도 연주해보고 아주 느리게도 연주해보세요. 그리고 느낌이 어떤지 생각해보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태국의 동요를 배워볼 거예요. 재미있겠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